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84편에서 88편까지의 말씀과 신명기 19장에서 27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신명기 24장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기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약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은 약자 보호에 대하여 많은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나그네와 고아 및 과부 같은 연약한 자들에 대하여 관심이 많으십니다. 오늘 읽은 신명기 24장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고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아가 구체적으로 객과 고아와 과부 같은 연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십니다. 밭에서 수확한 곡식을 베어 가져왔는데 와 보니 한 단을 빠뜨려 왔다고 하더라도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감람나무를 떨거나 포도를 딴 뒤에도 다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 사도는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냐고 반문합니다. 그러면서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말로만 평안히 가라, 춥게 살지 말아라, 배부르게 먹어라 하며 정작 쓸 것을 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결론적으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까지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핏값을 주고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위에는 돌볼 사람이 없는 객과 고아와 과부 같은 어려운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는 외국인도 200만 명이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중 대부분은 돈을 벌려고 온 노동자들입니다. 우리도 가난을 극복하려고 많은 이들이 서독의 광부와 간호사로 어려움을 겪었고 열사의 땅 중동에서 건설 노동자로 나가 고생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아니 지금도 타국에서 살고 있는 한국인 디아스포라들이 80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고통을 받는 이웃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명절임에도 갈 곳조차 없는 외국인 근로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아멘. 독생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죽음에서 건져주신 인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말씀하신 하나님. 감람나무를 떨고 포도를 딴 후에도 남은 것을 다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어야 하는 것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도 나라를 잃고 다른 나라를 떠돌 때가 있었고 다른 나라의 원주물로 연명하던 때가 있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오늘 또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임을 알아사오니 어려운 이웃은 물론 명절에도 갈 곳조차 없는 나그네인 외국인 근로자들도 돌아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임을 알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는 참 믿음의 사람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